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일보TV 뉴스 브리핑입니다.
경북 도민들의 이웃사랑 지수를 나타내는 희망 이천이십이 나눔 캠페인 사랑의 온도가 백 도를 돌파하며 뜨겁게 끓어올랐습니다. 희망 이천이십이 나눔 캠페인은 지난해 십이월 초부터 나눔 모두를 위한 사회 백신이란 주제로 전개돼 캠페인 시작 사십 일 만에 백 도를 넘어섰습니다. 이번 나눔 캠페인은 코로나십구와 지속된 경기 불황으로 올해는 어느 때보다 목표액을 달성하기 어렵다는 우려 속에서 시작됐지만 당초 모금 목표액보다 삼십이억 칠천만 원 초과한 백육십구억 칠천사백만 원으로 백이십사 도를 기록하며 성황리에 종료됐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최근 두바이에서 열린 국제의료기기 전시회에서 대구 의료업체들이 사백십육만 달러의 수출 계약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나흘간 열린 제사십칠 회 두바이 국제의료기기 전시회에서 대구 의료기기 업체 열 곳이 참여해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 파키스탄 등 중동과 서남아시아 신규 거래처를 확보했습니다. 대구시는 오는 십일월에는 독일 뒤셀도르프 국제의료기기 전시회도 공동관을 운영하는 등 해외 판로 개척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방역당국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유행에 적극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삼 일부터 코로나십구 검사 체계를 고위험군 중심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위험군이 아닌 일반 검사자는 선별진료소나 호흡기 전담 클리닉, 동네 병의원에서 신속항원 검사를 받게 되고 양성이 확인된 경우에만 피씨알 검사를 진행합니다. 고위험군으로 분류된 육십 세 이상 고령자와 의사유소견자, 역학적 연관자, 자가검사키트 양성자 및 감염 취약시설 관련자 등은 기존과 같이 보건소 내에 마련된 선별검사소에서 피씨알 검사를 받게 됩니다.